운동을 하라 그랬지? 춤을 추거나 운동을 하세요. 집에 컴퓨터 말고 TV는 없어? 우리 집에 TV가 없구나. 그렇다면 TV를 여기다 TV 놓을까? 근데 위아래층 다 놔야 될 것 같아. 주무시는데 또 이거 TV 트는 게 좀 그래. 여기 하나 놓고 2층에도 따로. 여기는 이제 민식이 볼 거. TV. 여기서 그거 없어? 춤추는 거? 왜 없지? 이상하다. TV 이렇게 누르면 뭐 춤추기 이런 거 있었는데? TV 이쪽에 놔볼까? 왜 없지? 채널이 차이가 있나 보다. TV 가격에 따라서. 내가 산 게 이거지. 공간 절약 벽걸이 TV. 공간 절약으로 좋은데 이게. 이런 거는 여기 못 올리지? 여기도 못 올리지? 어? 올릴 수 있네? 근데 숙제도 해야 되는데. 책상에 이런 거 올리긴 좀 그래. 아, 이런 데도 올릴 수는 있구나. 그랬구나. 협탁을 하나 해가지고 작은 거. 아동용 TV.
그러면 이런 거 해서 얘는 빼고. 이게 뭐야? 별 추적자 원본? 아, 우주인 직업군 4렙. 그래? 춤추는 게 없네. 운동하기. 어린이는 못하나? 얜 된다. 어? 있잖아, 댄스. 아, 어린이는 못하는 거야. 그러면 이 배지는 지금 어린이만 하는 게 아니라 청소년이 돼서도 계속 이어서 할 수 있다. 그런 얘기네. 다른 운동하면 돼. 프로그래밍, 현미경, 망원경. 망원경? 우리 집에 망원경 없지? 야, 엄마가 우주인인데, 야, 망원경 하나 사. 망원경. 이거를, 나무집에도 놓을 수 있네? 그래, 그래. 나무집에 놓고, 이렇게 하면 된다는 거지? 아, 학교 갔어? 그래. 결혼도 했으니까 족보 한번 볼까? 족보야, 뭐. 아, 인지 나오네. 남편으로 나오네, 이제. 아내, 아들, 레미.
이게 뭐야? 레미랑 레아는 훈식이, 아, 뭐지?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족보가 왜 이렇게 나오지, 이제? 얘를 입양했잖아. 그치? 그럼, 그렇다고 훈식이 데이터가 없어지고 그 자리에 민구가 있고 레미가 민구의 동생이라고 써있네? 레아랑? 아, 이건 아니다. 족보가 이게 뭐냐? 의붓 형제? 아니, 어떻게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 이거는 뭔가 잘못된 거 아니야? 형이랑 누나가 의붓이 나오고 이렇게 하면 또 다 아버지. 아, 황당하네. 민구. 민구 아버지 입장에서는 아들, 아들, 딸, 손자. 근데 민구 입장에서는 갑자기 형아가 의붓이고 얘는 완전 남이잖아. 남은 여동생이 되고 훈식이는 없어지고. 그럼 민숙이 입장에서는 민구는 뭔데? 민숙이 입장에서는 민구는 남동생이고 민구 입장에서 누나는 이제 의붓이 되는 거야? 엉망진창이구나. 와, 애를 막 입양하면 안 되겠다. 이거 막 입양하면 안 돼. 족보가 이상해졌어. 아, 황당해. 결혼하기 전에는 저렇게 나오지 않았었는데 결혼하고 나니까 갑자기 레아랑 레미까지 있네.
Oh. Huh.
심즈4의 이 족보 시스템이 잘못됐네. <laughs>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된다고.
Oh. Quink.
친구들 부르자. 아쿠아 수영장 가자.